오늘은 가나안에서 애굽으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낯선 땅으로의 이주는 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그것을 이미 다 경험했을 것입니다. 어, 처음에 새로운 땅에 가게 되면 어디로 가야 될지, 그리고 무엇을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내가 필요한 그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는지 우리는 알지도 못하고 해낼 능력도 가지지 못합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절대적으로 나를 도와주지 않는다면 나는 한 걸음도 뗄 수 없는 어린아이처럼 그 사람의 손을 잡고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면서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걸음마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한 땅에 정착하고 또 적응하기까지는 고비고비 힘겨운 시간들을 고스란히 다 겪어내야만 내어야만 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그에게 순종해서 하란을 떠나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막상 가나안 땅에 왔지만 한 곳에 처음부터 그렇게 쉽게 발붙일 수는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렀지만 곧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서 장막을 쳤습니다. 또 거기에 온전히 정착하지 못하고 점점 남방으로 내려간 것을 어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는 이곳 저곳을 이동하면서 살만한 곳, 정착할 만한 곳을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새롭게 시작한 아브라함의 삶 가운데 계속되는 위기가 이 가나안 땅에서 생기게 됩니다. 가장 먼저 찾아온 위기는 가뭄, 그 땅에 심한 기근이 생긴 것입니다. 어, 여기서 우리는 먼저 가나안 땅의 기후와 풍토를 잠깐 어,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나안 땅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물이 부족해서 농사를 짓든 목축업을 하든 쉽지 않은 곳입니다. 어, 기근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어, 그렇다면 어떻게 할까? 그래서 그가 대안으로 삼은 것이 가나안이 아닌 애굽이었습니다. 애굽은 그 나일강을 품에 품고 있기 때문에 항상 강계 농업이 잘 발달되어 있고 그곳에 가면 먹을 것을 해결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 가족을 살릴 수 있는 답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여기서 가나안과 애굽을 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비교하고 또 그 차이를 찾을 수 있는지 한번 같이 읽기 원합니다. 아, 듣기 원합니다. 신명기 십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 가나안과 애굽이 이렇게 다르다, 다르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표준 새 번역으로 제가 읽겠습니다. 어, 당신들이 들어가서 차지할 땅은 당신들이 나온 이집트 땅과는 다릅니다. 이집트에서는 채소밭에 물을 줄 때처럼 씨를 뿌린 뒤에 발로 물을 댔지만 당신들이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는 산과 골짜기가 많아서 하늘에서 내린 빗물로 밭에 물을 댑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몸소 돌보시는 땅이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눈길이 해마다 정초부터 섣달 그믐날까지 늘 보살펴 주시는 땅입니다. 예, 이 말씀 그대로 가나안 땅은 일 년 내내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하나님의 그 도우심을 받아야만 살 수 있는 그런 땅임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지금 아브라함이 머문 남방 지역, 네게브 지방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어, 건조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 네게브 지역은 그가 아브라함이 약속을 믿고 왔지만 풍요가 아니라 양식과 물을 찾아 이곳저곳을 헤매야만 다는, 헤매어야만 하는 그런 땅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이란 이렇게 만사형통, 일사천리를 의미하는 것이 결코 아님을 보게 됩니다. 약속의 땅에도 기근은 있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 어려움과 위기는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는 자들을 온전하게 단련시킬 수 있는 그런 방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 위기를 극복하고자 자기에게 딸린 식구들을 모두 데리고서 애굽이란 곳으로 이주를 다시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참으로 중대한 잘못을 행하고 말았습니다. 일단 애굽 사람들을 향해서, 애굽 왕을 향해서 거짓말을 했습니다. 자기의 아내 사래를 누이라고 속인 것입니다. 애굽에 가까이 갔을 때 이미 아브라함은 이 일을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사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 표준 새 번역으로 읽으면, 여보, 나는 당신이 얼마나 아리따운 여자 여인인가를 잘 알고 있어. 이집트 사람들이 당신을 보고서 당신이 나의 아내라는 것을 알면 나는 죽이고 당신은 살릴 것이요. 그러니까 당신은 나의 누이라고 하시오. 그렇게 하여야 내가 당신 덕분에 대접을 잘 받고 또 당신 덕분에 이 목숨도 부지할 수 있을 거요. 이렇게 미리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것은 앞으로 예상되는 어려움에 대한 아브라함의 나름대로의 방안이었습니다. 대안이었죠. 실제로 창세기 이십 장의 말씀을 보면 사래는 아브라함의 이복 누이로서 아브라함의 아내가 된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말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것은 너무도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아브라함의 방편이었습니다. 순전히 자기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 건지기 위해서 아내를 이용한 것과 다름이 없게 되었습니다. 예상대로 아브라함 일행이 애굽에 도착하자 많은 사람들이 사래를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아리따움을 보게 되었고 바로의 대신들도 그 여인의 아름다움을 칭찬하면서 이것이 바로에게까지, 그 왕에게까지 전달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는 그 사래를 궁전으로 불러들였고 이제 그 대가로 아브라함은 양과 소와 암나귀, 순나귀 그리고 많은 노비들과 낙타까지 그 결혼 지참금으로 대가로 받게 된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은 사래를, 자기의 아내를 다른 사람의 아내로 넘겨주게 된 것입니다. 물론 아브라함은 끝까지 변명할 수 있습니다. 나는 어쩔 수 없었다. 피할 수 있는 길이 없다. 다른 방법이 없었다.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왕의 그 절대 권력 앞에 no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하는 동시에 자기의 목숨을 잃을 것이 뻔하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당시에 여자라는 이 존재는 한 사람의 부속물, 그 사람의 재산 중에 일부로 여겨졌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아브라함이 취한 행동이 그렇게 지탄받지 않아도 되는 그런 변명할 것이 있는 그런 행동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으로 아브라함이 잘못한 것은 따로 있습니다. 그것은 앞서 우리가 십일 장에서 보았던 하나님이 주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을 아브라함이 잊어버린 것, 철저하게 붙들지 못했던 것, 신뢰하지 않았던 것, 그것이 아브라함의 결정적인 잘못입니다. 대단히 잘못된 행동인 것입니다. 사래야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후손의 약속을 이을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수단을 오히려 다른 사람의 손에 그가 자기 마음대로 넘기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철저한 불신앙, 불신의 행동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고 신뢰하는 대신에 바로를 두려워하고 바로를 더 많이 의식했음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참으로 긍휼이 많으신 분입니다. 아브라함의 실수와 잘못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의 약속을 성실하게 지키시는 분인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사래를 아내로 취한 이 바로와 그의 집안에 무서운 재앙을 내렸습니다. 그 내용이 무엇인지 우리는 잘 알 수 없지만 바로는 이 재앙의 이유가 바로 사래 때문인 것을 알았고 그것 때문에 바로를 다시 불러들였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아브라함을 꾸짖게 되었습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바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바로가 아브람을 불러서 꾸짖었다. 어찌하여 너는 나를 이렇게 대하느냐? 저 여인이 너의 아내라고 왜 일찍 말하지 않았느냐? 어찌하여 너는 저 여인이 내 누이라고 해서 나를 속이고 내가 저 여인을 아내로 데려오게 하였느냐? 자, 내 아내가 여기 있다. 데리고 나가거라. 아브라함은 그의 아내와 더불어 그 나라 밖으로 내어보내졌습니다. 아브라함은 입이 백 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 자신의 속임수로 인해서 죄 없는 바로가 재앙을 받게 되었고 자기의 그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인 행동 때문에 아내가 바로의 소유가 될 뻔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어떠한 방법으로든 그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믿지 못했습니다. 이제 바로로부터 많은 소유를 얻고 부자가 되었지만 아브라함은 너무도 부끄러운 모습으로 또 비참한 모습으로 그 땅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그 애굽 땅을 찾아갔지만 오히려 거기서 목숨을 잃을 뻔했고 하나님께서 너는 복이 될 것이다, 너는 복의 전달자가 될 것이다 했는데 오히려 재앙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하고 나가지 못하는 그런 완전히 망가진 모습을 하고 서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늘 이렇지 않습니까? 무슨 일이 터지기만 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먼저 찾기보다, 하나님에게 그 뜻을 묻기보다, 하나님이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어떤 것을 원합니까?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합니까? 묻기보다는 이런저런 방편을 찾아 분주하기 너무 쉽습니다. 그러다가 망가진 일, 망가지는 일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얼마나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멀리 떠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순종은 단 한 번의 사건으로 끝나는 그런 일회적인 일이 결코 아닙니다. 순종은 한 걸음 한 걸음 뗄 때마다 그의 손을 꼭 붙잡고 그 손을 따라가겠습니다 하면서 따라가는 한 걸음 한 걸음 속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자녀가 부모의 손을 따라 잡고 따라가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응답하기를, 그런 순종을 오늘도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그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끝까지 그 자녀에게 선을 행하시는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그 약속을 우리가 꼭 붙들기 원합니다. 아니, 하나님 편에서 우리의 손을 결코 놓지 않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순간마다 흔들리고 넘어지려고 하고 그만하고 싶어하고 그렇게 다른 길로 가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을 꼭 붙들어 주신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우리가 따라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는 그 손을 저희 편에서 놓지 않게 해달라고, 그래서 한 걸음 한 걸음 한 고비 한 고비 또 위기들을 잘 이겨내면서 주님 원하시는 그 길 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순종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어려움이 닥쳐질 때마다 너무너무 잘 흔들리고 넘어지려고 하고 또 내 생각과 내 판단과 내 방편을 찾아 헤맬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교만하고 부끄러운 우리의 모습들 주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붙드시고 놓지 않으심을 날마다 기억하며 그 손 우리 역시 꼭 붙들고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서 가야 할 길을 보여주시고 따라갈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또 그래서 더 주님 앞에 든든히 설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하루도 그렇게 주님 따라가는 순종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 삶을 통하여 온종일 예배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와 찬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